안녕하십니까. 시나리오를 읽는 남자 민생충입니다. 네, 오늘은 갑작스럽게 새로 리뷰할 게 하나 생겼어요. 네, 그게 바로 뭐냐면은 그 뭐냐, 잠깐만요. 레바티, 레바티 안경. 네, 아무래도 제가 영화 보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블루라이트 이게 좀 요즘 많이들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한 살, 두 살, 세 살, 네 살, 다섯 살 막 이렇게 많아지다 보니까 이게 걱정이 돼요. 막 나중에 막 녹내장 막 이런 거 생기면 어떡하나. 그래가지고 이게 가성비 괜찮은 게 뭐가 있나, 이렇게 보야 엠원 이 마이크처럼 가성비, 저는 가성비 충이거든요. 네. 아무튼 간에 어 그래서 가성비 좀 이게 뭐가 있을까 찾다 보니까 이 레바티 이게 상당히 가성비가 좋다고 나오더라고요. 보니까 이렇게 막 이런 손편지 비슷한 막 이런 것도 담겨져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레바티, 레바티 들어있습니다. 보라색 레바티, 분홍색 레바티. 그리고 네, 이렇게 들어있어요. 제가 한번 이거를 써볼게요. 네, 이렇게 레바티 딱 써있습니다. 아주 영어죠. 네, 영어예요. 한번 열어볼게요. 딱 열면, 야, 이게 자석으로 돼 있네. 한번 꺼내볼게요, 안경을. 네, 이렇게 안경 닦기. 아주 검은색, 이게 뭐야? 뭐야 이거? 이거 호루라기 같은 거 있습니다. 호루라기. 그리고 짠! 바로 레바티. 네, 네, 안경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한 두 컬러가 있더라고요. 실버랑 블랙인데 저는 남자 중에 남자니까 블랙 했습니다. 자, 이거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. 근데 상당히 가볍네요. 예, 가볍고, 그렇다면은 내가 뭐 딱히 보여줄게. 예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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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이네요. 끝입니다. 자, 그러면 자, 바로 이제 한번 써보겠습니다. 네, 이게 쓴 모습입니다. 네, 이게 블루라이트가 차단이, 근데 일단 너무 가벼워서 저 안경을 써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. 근데 일단 가벼워가지고, 예, 가볍습니다. 그럼 제가 한번, 이 블루라이트가 차단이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모르겠지만 아무것도 모르, 예. 근데 이게 블루라이트가 지금 차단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. 아무것도 모르긴 하는데, 자, 그러면 한번 영화도 한번 봐볼게요. 뿌리 깊은 나무. 일단 이 뿌리 깊은 나무가 보이니까 뿌리 깊은 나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존나게 맡은 새끼는 경찰이 됐어요. 네. 아, 이거 다음 시나리오 읽을 때 해야 되는데, 성대모사.
전기전 도련님이
네, 한번 보니까
바로 가리온입니다.
예, 하지만 이 건강한 느낌이 듭니다. 네. 아, 아무튼 네, 좋은 것 같아요. 잘 보입니다. 잘 보이고, 근데 이거 뭐야, 호신용 호루라기, 이거는 아마 아까 어디였어? 야, 이거 어디였냐? 어, 아마 이게 뭐 호신용 뭐 호루라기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<laughs> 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. 이거는 이 수리도구입니다. 수리도구. 이걸로 막 나사를 조이고 막 그런 거를 하나 봐요. 딱 그렇게 생겼잖아요. 그죠? 일단 얘를 제가 더 써봐야 알겠지만 제 생각에는 네, 일단 가볍고 좋은 것 같아요. 네, 생각보다 디자인도 되게 이쁜 것 같고, 네, 안경 처음 써봤어요. 저는 사실 어렸을 때는 이렇게 막 안경 괜히 써보고 싶고, 형이 안경 쓰면은 막 형 거 뺏어서 몰래 쓰고 막 그러잖아요. 그 저는 옛날에 일부러 테레비를 이렇게 이렇게 막 가까이서 본 적이 있어요. 안경 쓰고 싶어서 눈 나빠지라고. 저 같은 경우에는 시력이 상당히 짝짝입니다. 이쪽은 영 점 일, 여기는 일 점 영. 상당히 짝짝이죠. 들으면 다들 막 우와 하고 막 그래요. 예, 그러는데, 예, 중요한 거는 얘는 사실 네, 도수는 없어가지고 시력에 별로 그거는 도움이 안 됩니다. 왜 이 얘기 제가 왜 했는지 저 지금 잘 모르겠는데, 어쨌든 간에 네, 우리 눈을 보호할 수 있다는 점. 네, 특히나 요즘 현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, 노트북, 핸드폰, 특히 핸드폰은 정말 그냥 아휴, 구매해보고 싶었습니다. 안경도 구매해보고 싶었고, 예. 근데 제가 한번 잘 써볼게요. 잘 써본 다음에 짧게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이거 맞나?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십시오.